토트넘은 현재 리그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이번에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도 승점 차이를 더 벌릴 수 있는 기회를 손에 쥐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 경기에서 선발 출전하여 팀을 이끌었습니다. 이 경기에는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부상으로 시즌을 놓친 로드리고 벤탄쿠르도 팔 개월 만에 복귀하여 토트넘 팬들을 기쁘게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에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삼 연승을 거둔 상태이며 손흥민 선수는 이전 리그에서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십사 번 만났을 때 십이 번의 승리를 기록하며 팰리스를 상대로 강인한 경기력을 보여왔습니다. 전문가들 대부분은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었으며 경기가 시작되자 전반전은 토트넘이 강력한 압박을 통해 경기를 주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팰리스 역시 견고한 수비 라인을 보여주며 토트넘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저지하였습니다. 전반 칠 분에는 팰리스가 역습 상황에서 위기를 초래했지만 토트넘의 골키퍼 카리오가 멋진 선방으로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러나 팰리스는 공격을 하면서 거친 태클과 바디체크로 토트넘 선수들을 공격했지만 주심은 카드를 꺼내지 않아 토트넘 팬들을 분노시켰습니다. 심지어 팰리스 선수가 대놓고 다리를 걷어차며 반더펜 선수를 넘어뜨린 상황에서도 반칙이 선언되지 않아 논란이 빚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주장으로서 주심에게 항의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전반전은 득점 없이 종료되었으며 토트넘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보이면서도 팰리스의 견고한 수비에 막혀 유효 슈팅에서는 팰리스의 수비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팰리스의 거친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경고 카드는 나오지 않아 전반전은 논란이 빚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후반전이 시작되자 토트넘은 다시 강한 압박을 이어갔고 팰리스의 거친 태클에도 불구하고 골문 근처에서 접전을 벌였습니다. 후반 팔 분에는 메디슨이 사레의 패스를 받아 곧바로 강한 크로스를 걷어내려 조엘 워드의 발에 막히며 토트넘의 첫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자책골이었으며 토트넘 선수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골이었습니다. 후반 십구 분에는 토트넘이 템포를 바꾸기 위해 히샬리송과 비스마르를 교체하고 블레고 존슨과 호이비에르를 투입했습니다. 이러한 변경이 곧바로 효과를 나타냈으며 후반 이십사 분에 메디슨이 존슨에게 공을 전달하고 존슨은 이를 중앙으로 연결했습니다. 이때 골문 앞에 있던 손흥민 선수가 왼발 슈팅으로 팰리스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두 번째 골을 기록하며 놀라운 슈팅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로 올 시즌 십오 번의 유효 슈팅 중 팔 번의 골을 넣으며 뛰어난 결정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환한 얼굴로 어시를 올린 브레넌 존슨은 토트넘 팀의 성장과 함께 새로운 체제에서 활약하는 젊은 선수들을 대표하는 장면이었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이 위와의 승점 차이를 다섯 점까지 벌려 리그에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며 손흥민 선수는 득점 경쟁에서 홀란드와 한 골 차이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포지션 변경 이후 매 경기 한 골 이상을 기록하며 토트넘을 무서운 공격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 선수는 품목에서 경기 최고 평점인 칠 점 칠 점을 받으며 최고 수자로 선정되었으며 프리미어 리그 파워랭킹에서도 구 위로 선정되어 호날두급 스트라이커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의 역사와 이야기를 써나가며 전설로서의 자리를 확립하고 있으며 그의 골 공격력은 팀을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리그 단독 선두로 경기를 이어가며 선두를 지켜보는 유리한 상황입니다.